미소가 지어지시는 아버지 같아요. 빠른 볼, 오호. 박상원 선수의 마운드 위에서의 모습이 어제 오늘 굉장히 표현을 잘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사실 올 시즌 갑작스럽게 그런 게 아니라 박상원 선수는 성향 자체가 그래요. 그러니까 과거에도 기합 소리 때문에 이슈가 한 번 있었고, 예,
코로나 시기에 이 더그아웃에서의 풍기는 이미지가 선수단을 압도하는 느낌이 들어요.
맞아요.
스윙 삼진.
정확히 표현해 주신 게 류현진이 오면서 류현진 개인이 몇 승 하는 것도 참 중요하죠. 하지만 팀이 몇 승 하는지가 중요하거든요.
이 모습은 제가 아는 김경문 감독은 굉장히 좋게 볼 것 같아요.
<laughs>